왕지네다. 와우, 왕지네, 왕지네. 너 왜 나왔냐? 어, 무시라. 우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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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미. 어휴, 지네입니다, 지네. 지네가 밤에 나와가지고 돌아다니 무서워가지고 내 지금 어디 숲으로 지금 가라고 지금 하는데 이게 안 가네. 이, 이, 차, 내 차로 들어가면 어떡하지? 너무 무서워. 얼른 너 집으로 가. 야, 일로 오지 마. 빨리 너 저 집으로 가. 왜 여기서 자꾸 방황하고 있어. 어휴, 무서워. 빨리 너 이 동네에서 떠나고 저기 논두렁으로 빨리 들어가라. 어우, 지네 너무 무섭습니다. 한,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이상 되는 것 같아요, 지네. 여러분, 지네가 가고 있습니다. 우미, 우미, 우미 무서워. 이씨, 어디서 나와가지고 돌아다니고 있냐. 얼른 가라. 지네가 다리가 많네요. 한 사십 개는 되는 것 같네요, 다리가. 어. 어휴, 무서워라. 빨리 가라. 이 동네에서 좀 꼬끼오! 어? 꼬끼오 한번 해볼까? 응? 꼬끼오 한번 해볼까? 꼬끼오! 꼬끼오! 응, 지네는 닭을 무서워한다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저리로 가 이제.